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다니다 보니 이런 넓은 돌밭도 이렇게 나오네요. 아, 여기는 제가 처음으로 온 것 같은데요. 여기서 호피석 구경도 많이 했고요. 아, 또 다른 수석도 많이 구경했습니다. 아, 이런 곳에는 아무 생각 없이 멍때리기 참 좋은 그런 곳이네요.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다니면 그만큼 몸에 좋다고 그래요. 무슨 물질이 이렇게 형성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군요. 어, 저도 <laughs> 뭐 그렇게 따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요. 이런 자갈밭을 다니다 보면요, 아무런 뭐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오로지 그냥 어, 돌이나 이렇게 보고 그런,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다니다 보면요, 다른 생각이 들지를 않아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저기서 몇 점 구경했고요. 어, 운수비도 지금 어, 저렇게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금산에서 동생이 또 한 명 찾아왔고요. 그래서 나중에 점심시간에는 뭐 같이 식사도 하고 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멀리 왔기 때문에 제가 호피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청석인데 꽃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 또 다른 분들이 와서 어, 바위 위에 돌을 올려, 동생이 호피석 한 점 던지네요. <laughs> 한번 보십시오. <laughs> 동생은 물속에서 지금 보고 있고요. 아, 저는 지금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아, 동생이 이렇게 황호피를 이렇게 한 점 주워서 저에게 던지네요. <laughs> 치석 안 하려고 방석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보여준다고 그런, 그런가 봅니다. 제가 방석을 해드리고 해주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분이 이렇게 아, 이런 예쁜 수석을 바위 위에 떡 이렇게 올려놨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골짜기처럼 보이고요. 여기는 봉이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물을 한번 묻혀서 볼까요? 제가 물론 뭐 치석할 돌은 아니지만 물을 묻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오면 청석도 아닌데요. 청석도 아닌데 이런 돌들이 가끔 눈에 보입니다. 아, 이렇게 아름답게 보이긴 하지만 저도 그대로 어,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방석 해주고 아, 그렇게 갈게요. 그러면 지금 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를 보시면 청호피인데요. 전혀 이렇게 뚜렷하게 색상이 안 나오죠. 그러면 물을 묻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묻히면 이렇게 색깔이 확 살아나죠. 아, 이런 녀석들은 기름 양석을 하면 색깔이 다른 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여기가 깨졌는데요. 옛날에 깨졌는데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요렇게 딱 요렇게 서는 돌이에요. 밑에 깨졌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현재 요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기름 양석을 하면 색깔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아, 다른 녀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것도 청석인데요. 아, 이렇게 보면 아무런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물을 묻히면 꽃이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꽃이 확 살아나죠. 묘과처럼. 아, 이 녀석도 큰 녀석인데요. 이렇게 화면이 다 잡히지 않을 만큼 큰 녀석이에요. 아, 이런 수석은 기름 양석을 하면요, 이런 그 지금 노란색도 보이고 흰색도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음, 붉은색으로 변할 수도 있고 또 노란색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제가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성질을 잘 알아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메말라 있는 상태에서는 청석을 어, 잘 분간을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일반 돌로 착각하고 그냥 이렇게 무심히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또 있고요. 또 이렇게 보면 예, 차돌처럼 보이지만 수정이에요, 수정. 여기에 보시면 이런 부분에 보시면 호피석에도 보면 요런 이렇게 생긴 석영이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수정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정체로요. 한번 보십시오. 여기 백수정이 들어있죠. 제가 깨봐서 알아요, 호피석을. 그래서 공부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아, 이 녀석인데요. 한번 보십시오. 아, 문양이 참 예쁘게 들어있죠. 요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돌 위에 이렇게 올려 두었더군요. 그래서 하도 예뻐서 제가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가져갈 돌은 아닙니다. 가져갈 돌은 아닌데 무늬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요렇게 봐도 되고요. 아, 요렇게 무늬가 참 예쁘죠. 아, 밑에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무늬입니다. 아, 이런 돌도, 이런 수석도 참 보기 드문 수석인데요. 그리고 이 녀석입니다. 흑색과 황색이 섞여 있는 어, 이런 수석도 봤고요. 물론 뭐 취석할 돌은 아닙니다. 이렇게 앞에 사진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여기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작은 수석을 이렇게 호피석을 봤네요. 이렇게 이렇게 봤고요. 아, 이렇게 여러 가지 봤습니다. 여기 또 청석으로 보이지만 물에 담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판판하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무늬가 확 살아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무늬가. 금산에서 저 동생이 왔네요. 예, 금산에 살고 있는 동생입니다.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물에 물을 뿌렸을 때하고 뿌리지 않았을 때하고 천지 차이 나죠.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예, 모양만 좋으면 예뻐해 줄 텐데요. <laughs> 아, 이 녀석도 방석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넓은 지역에서 이렇게 이런 모습을 이렇게 봤습니다. 앞에 사진만 남기고 방석할 거는 방석을 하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예쁜 녀석과 이렇게 예쁜 녀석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가까이 보면 매화꽃이 잘 들어있습니다. 매화꽃이 꽃이 잘 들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지금 오늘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백수정이 들어있죠. 백수정, 백수정. 이런 녀석이 호피석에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되었어요. 수마가 되면, 수마가 되면 이런, 이런 형태로 보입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오늘 여러가지 모습을 이렇게 봤네요. 또 좋은 모습 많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구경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